아, 저 자식 왜 자꾸 오는 거야? 일단은 좀 해볼게요. 우리 집은 아직 잘 있죠? 나는 화살을 계속 사야겠어. 왜냐면은 화살 안 사면 애들이 자꾸 오기 때문에. 잘 가고. 예, 여덟 개 됐어. 어, 잠시만, 안, 오씨. 좀 놀래라. 어, 야, 잠시만. 옆으로, 옆으로. 오케이, 됐다. 오케이. 딱 맞춰서 떨어져. 우리 집라에 뗐어, 저 자식? 어차피 괜찮아요. 어차피 요거 안 해도 안에 있기 때문에. 이건 핵이 아니고 이쪽 틈이 있거든요. 그게로 들어가면 이게 가능하더라고. 이게 관통을 해서 했는데 그게 아니라 요게 요게 틈이 있는데 요게가 화살을 맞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얘가 그 블록 처리가 안 되더라고. 요게 이렇게 해서 쑥 맞을 수가 있어. 머리 그 데미지가 통하기 때문에 뭘로 할 수가 있다. 맞지 또? 음, 어차피 보면 돼. 어허, 거기로 오겠다. 그럼 나 화살 겁나 많이 사면 되지. 자, 얘가 어딨나? 어차피 나 그거 다 썼다. 다 쪽 위에 있다는 것 같은데 되네. 여기는 좀 위에 있어가지고 안 되나봐. 그러면은 일단 요거는 에다가 해놓고 일단 죽을 수도 있으니까 오 번 요거 처리해주고 올라가 볼게요. 어, 여기로 왔다. 안 되겠다. 일단 여기서 애들이 왔잖아. 얘는 해커라고 하는데 난 핵이 아니야. 네가 이 게임을 대해서 잘 모르나 본데, 원래 이 게임은 블록에 요게 높낮이가 있는데 그게 부분에 살짝 하면은 요게 이렇게 쑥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 그것도 제가 좀 하면서 알아냈거든요. 핵이라고 그냥 막 말하는.
일단은 업글을 하고 있을게요. 어차피 쟤네들 그냥 장기전으로 가면은 되거든요. 일단 요거 먹고. 어, 뭐야, 짚라인 얘네들도 떼네? 오, 영리한데? 그러면은 죽이면 되지. 일단은 생각을 해보자. 일단 요거는 다 빼고 철이 남아도니까. 이제 육십, 사십 개. 아니, 육십 개 필요하니까. 어차피 그게 관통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핵이라 불리든 말든 니들이 해보던가. 렉일 수도 아, 일 수도 있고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일단 애들이 오네. 이쪽에 이렇게 하면 보이거든. 내가 여기 있지? 지금 싸우고 있어. 야, 도망가라. 내가 그냥 쏠게. 이거를 어 온다. 망했다. 난 블록 겁나 사고 가볼게요. 네. 일단 보자, 보자. 일단 위에 올라가가지고 가보겠습니다. 하면서 뒤로 빠지면서 요거 잠시만, 얘네들이 자꾸 까보니까 그냥 돌진할게요. 일단 에메랄드 먹어야 되니까 와가지고 에메랄드 그냥 에메랄드나 먹. 얘네들이 다 에메랄드 틀어놨네. 일단은 저희들은 일단 또돌이 생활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쪽에 와서 먹고 일단 도망. 우리 집으로 애들이 다 모였네.
하나, 둘, 셋! 아, 못 맞췄다. 일단은 도망가자. 일단 파랑팀 집으로 가볼게요. 정비를 좀 해야 하기 때문에 파랑팀으로 가면은 좀 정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애들이 여기에 있을지도 모를 거기 때문에. 아, 초록팀이야? 일단은 먹고 블록도 엄청 많이 사고 에로도 좀 사고 블록도 좀 사고. 아니, 여기서 근데 핵이 어딨어? 있나? 일단 요거 말고 다른 것도 해볼게요. 일단 일단 전재산을 다 들고 와서 다행이다. 음, 일단은 이십마다 줄 수 있는 요거 요게 있거든. 요거 가지고 먹을 수가 있거든. 일단은 준비 좀. 어? 칠이면은 요거 속공 가능하거든? 오케이, 석공은 꽤 좋거든. 요거 다시 쓰고 요거 먹고 낙사만 피하면 돼요. 일단 집으로 돌아가. 일단은 위험하긴 하지만 일단 이주를 해봅시다. 어, 잠시만, 이거 위험해. 양각, 뭐, 양각이다, 양각이다, 잠시만. 양각이거든, 지금? 어, 잠시만, 잠시만. 어. 먹어, 먹어, 먹어. 양각이다, 잠시만. 쏘리. 양각부터. 집. 온다. 라고 한 다음에 일단 뒤로 뛰자. 이러면 애들 안 올 것 같은데. 괜찮대? 애들이 오나 살펴보고. 십 됐거든요. 이 정도면은 지금 암호 보너스를 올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단 집에 가가지고 사과 좀 많이 만들어야겠어, 이제. 방어 이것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사과에다가 몰빵. 이제 다섯 개 됐죠? 이게 사과가 되게 좋더라고. 그냥 그냥 좋아. 여기가 빨강팀이라면 여기 빨강팀이 아니지. 여섯 개고 일단 달려가서 우리 집으로 가서 옆으로 가자. 일단 애들이 그 이 다 안 먹기 때문에 일단 요거를 먹고 요거를 또 먹고 에, 갈 때가 됐는데. 음, 아니야. 일단 나무 보너스에다가 물방. 일단 모든 침대가 부서질 때까지 일단 대기를 타야겠어. 에, 죽였다. 어? 일단 도망가자, 도망가자. 깔깔깔. 일단은 도망가자. 일단 도망. 일단 빨강 팀이 또 올 수도 있으니까 눈치 좀 봐야겠어. 아, 아, 언제 끝나? 지금 장기전으로 갈 수 있긴 한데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